사실 이미 즐기고 있으시네요. 충분히 즐거울 거예요. 치유물 힐링 갓겜. <laughs> 너 제빵 실력 대박인데? 나 치킨도 이런 면이 있었는지 몰랐는걸? 헤헤헤, 있잖아. 얼른 드시기나 하셔. 사유리가 먼저 하나를 집고 모니카가 하나를 집었다. 그렇다면 나도? 완전 맛있어! 입안에 컵케이크를 가득 문 채로 사유리가 말했다. 다른 사람은 먹지도 않았는데 아이싱이 입가에 가득하다. 난 손가락으로 컵케이크를 이리저리 돌리며 어디부터 먹어야 할지 고민한다. 나츠키가 조용하다. 자꾸만 내 눈치를 보는 게 신경이 쓰인다. 이걸 먹으라고 만든 거야! 에이! 내가 먹기를 기다리고 있는 걸까? 마침내 한입 물었다. 아이싱이 참 달콤하고 풍미가 가득하다. 혹시 직접 만든 걸까? 이거 진짜 맛있다. 고마워, 나츠키. 왜 나한테 고마워하는 거야? 따타키. 이런 장면 어디서 많이 본 것 같은데. 널 위해 만들었다거나 그런 건 아닌데? 음, 치유물 갓겜 두 가지 의미가 있다. 뇌피셜. 어, 두 가지 의미가 있는 건 아는데. 에, 결과적으로 그런 게 아닐까? 사유리가 분명히 뭐 그럴지도 모르지. 그, 그러니까 널 위해 만든 게 아니라고 멍청아. 네네, 알겠습니다. 나츠키 이상한 논리에 할 말이 없어서 말을 끝내버렸다. 뭐 거의 어 엑스엑스나 마 엑스엑스 같은 치유물. 뭐죠 그게? 모르는데? 잘 모르겠는데? 깜짝아. 나츠키의 이상한 논리에 할 말이 없어서 말을 끝내버렸다. 유리가 티세트를 들고 들어온다. 조심스럽게 각자에게 찻잔을 나눠주고 쟁반 옆에 주전자를 놓는다. 설마 교실에 찻잔 세트를 전부 가져온 거야? 선생님들께서 허락하셨어요. 책을 읽을 때 차 한잔 만한 게 없으니까요. 안 그런가요? 아, 그, 그럴지도. 에헤헤, 그렇게 기죽지 마. 유리가 너한테 잘 보이려고 이러는 거니까. 에, 참 그죠? 유리가 시선을 돌렸다. 역시 모르시는군. 제가 그렇게 항마력이 높지가 않습니다.
제가 그렇게 끈이 길지가 않아요. 저 참, 그, 그죠? 뭐 책을 읽을 때 마시는 편은 아니지만 차는 좋아해. <clears throat> 뭐 책을 읽을 때 마시는 편은 아니지만 차는 좋아해. 다행이네요. 다행이라는 듯이 유리가 희미하게 웃는다. 모니카가 한쪽 눈썹을 치켜올리고 나를 향해 미소 짓는다. 그래서 문예부는 어떻게 들어오게 된 거야? 그게 안 그래도 이런 질문 받을까 걱정했었는데 그냥 사유리에게 끌려왔다고 말하면 큰일 날 거라고 본능이 얘기한다. 아니 뭐 아직 동아리에 안 들어갔고 사유리가 되게 즐거워하는 것 같아서 뭐. 괜찮아 괜찮아. 창피하면 얘기 안 해도 돼. 우리도 최선을 다할 테니까 너무 어색해하지 말고 알았지? 문예부의 부장으로서 문예부의 부장으로서 부원들에게 재밌는 동아리를 만들 거야 하는 건 당연한 의미니까. 모니카 너 대단하다. 어떻게 새 동아리를 만들게 한, 만들 생각을 한 거야? 너라면 웬만한 동아리에 들어가도 임원 정도는 쉽게 할 텐데 말이야. 아, 신선한 유튜브에 <laughs> 맛이 알다. <laughs> 당장 작년만 해도 너 트론의 회장이었잖아. 하하하, 음, 뭐랄까? 솔직히 큰 동아리들 분위기가 감당이 안 되더라고. 예산을 얼마 받아야 한다느니, 선전은 어떻게 해야 한다느니, 축제는 어떻게 준비하겠다느니 맨날 싸우는 일 말곤 하는 게 없는 것 같아서. 그런 거 할 빼야 내가 좋아하는 일을 해서 뭔가 특별한 걸 해내는 게 낫겠더라고. 그러다 다른 친구들이 문학에 관심을 가지게 된다면 그게 내 꿈을 이룬 거니까 말이야. 모니카만큼 멋진 부장이 또 어디 있다고 그래. 모니카의 말에 유리가 고개를 끄덕인다. 그렇게 열심히 하는데 부원이 얼마 없다는 게 놀랍네. 역시 새 동아리를 만드는 건 어려운가 봐. 그렇다고 볼 수 있지. 사람들은 아예 새로운 걸 시작하는 데에는 별로 관심이 없거든. <laughs> 정말 이 인간들이. 별로 인기가 없는 문학이라면 더더욱 그렇고. 문예부의 활동이 재미가 있고 가치가 있다는 걸 알기 위해선 꽤나 공을 많이 들여야 해. 그래서 학교 축제 같은 중요한 행사들이 더더욱 중요해지는 거고. 그러다 보면 우리가 졸업하기 전에는 동아리도 꽤나 키울 수 있을 거야. 그치? 응. 최선을 다해볼게요. 잘 알잖아. 모두 열정적으로 동의한다. <clears throat> 성격이 이렇게나 다른데도 같은 목표를 향해 나아간다니. 이런 분들을 찾는 데에는 모니카의 상당한 노력이 있었겠지. 그렇게 새 부원을 찾았다는 말에 다들 그렇게 기뻐하는지도 모르겠다. 과연 내가 이 여자애들만큼이나 문학에 관심을 가질 수 있을지는 모르겠지만
마법의 학살은 계속될 거야.
저와 빈즐이 씨는 어떤 책을 읽는 걸 좋아하세요? 저요? 어, 저는 판타지랑 요즘 현판이 최고인 것 같긴 한데. 메시지가 삭제됐다. 어, 잠시만요. 뭐지? 메시지 왜 저렇게 된 거야? 뭘 예측길래? 추르르 우마에 아 레로레로로로. 아니요, 저는 보여요. 어차피 저는 저거 필터링 되기 진 전거가 나오기 때문에. 안광치나 목소리가. <laughs> 타일이 최대 밀리터리 문예부 부부장이라는 거. <laughs> 진짜? 이런 애들 놔두고 왜 부부장이야? 아, 샤 씹었어. 어, 그게 최근 몇 년 동안 읽은 책이 얼마 없어서 뭐라 할 말이 없는데. 만화. 한 농담으로 조용히 얼버무린다. 나츠키의 표정이 갑자기 활기가 넘친다. 뭔가 말하고 싶은 것 같은데 끝내 말하지 않는다. 리치왕의 전설은 계속될 거야. 두두둥둥둥. 별로 책 읽는 쪽은 아닌가 보네요. 아니 뭐 그거야 지금까지 바꾸면 되니까 지금부터. 내가 뭔 얘기를 하고 있는 거야? 유리가 슬픈 미소를 짓자 나도 모르게 말해버렸다. 넌 어떤 책을 좋아하는데? 응, 전... 찻잔 가장자리를 손가락으로 훑으며 유리가 말을 잇는다. 전 복잡한 세계관을 자세하게 그려내는 소설들을 좋아하는 편이에요. 혹시 올마스터나 기호라고 아십니까? 작가들의 창의력이나 글솜씨에 감명을 받곤 하거든요. 그럼 일큐팔사라도? 그런 이국적인 세계에서 좋은 이야기를 그려내는 솜씨도 마찬가지고요. 그러면은 엑스엑스엑스홀릭도 제법 괜찮은 선택이 될지도. 부자는 슬픈 자살이지. 스포노노노? 아니 잠시만, 뭔데? 잠시만. 그러고도 한참이나 좋아하는 책에 대해서 이야기를 계속한다. 어디 오백 알핀 탈탈탈 탈탈이네? <laughs> 내성적이고 소심한 성격인 줄 알았지만 책에 대해 얘기할 때 눈빛을 보아하니 역시 사람들과 관계하는 것보다 독서를 더 좋아하는 모양이다. 솔직히 좋아하는 장르는 많아요. 심리적인 요소가 담긴 이야기에 푹 빠지곤 해요. 독자의 상상력 부족을 고의적으로 이용해 심기를 뚝뚝 건드린 작가의 실력이 놀랍지 않나요?
프롬 소프트웨어 보고 있나? <clears throat> 요즘은 공포물을 자주 읽는 편이긴 하지만. 아, 나도 공포물을 읽어본 적이 있어. 아, 나도 공포물은 읽어본 적이 있어. 아, 참, 참, 목소리 전환이 왜 자꾸 안 되니, 이거. 겨우겨우 나랑 연관지을 만한 부분을 찾아냈다. 이대로 가다가 유리는 돌이랑 얘기하는 꼴 날 뻔했다. 진짜? 유리 너 진짜 의외다. 순한 줄로만 알았더니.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겠네요. 과연 프롬이 암시하는 것은 무엇일까? <laughs> 내 비전. 깊은 생각을 가지게 한다던가, 솔직히 다른 세계로 날 보내준다던가, 그런 책은 손에서 놓을 수가 없어요. 과연 이 대사가 의미하는 것은 무엇일까? 특히 공포물 같은 경우에는 세상을 보는 관점을 완전히 바꿔주거든요. 설령 그게 아주 잠깐뿐이라도 말이에요. 빈즐님의 절규를 듣고 싶습니다. <laughs> 싫어. 난 공포물 같은 거 싫어. 나도. 응, 왜요? 응, 난 그냥. 나츠키가 또 내 눈치를 본다. 별 이해는 없어. 어, 나츠키는 귀여운 거 쓰는 걸 좋아하니까. 안 그래, 나츠키? 뭐, 말하고? 누가 그래? 저번 모임 때 놔두고 간 종이 말이야. 거기에 너가 쓰던 시가 있던데 제목이... 시끄러! 그리고 그거 내놔! 알았어, 알았어. 헤헤헤, 컵케이크라던가 시라던가. 역시 나츠키답게 다 귀여워. 사유리가 나츠키에게 다가가 어깨에 손을 올린다.
만큼 데리고 놀았으면 그만해라 이씨.
난 안 귀엽거든? 나츠키 너 시도 써? 에, 응, 가끔. 네가 무슨 상관이야? 아니, 그냥 멋있어서. 보여준다던가 그럴 생각 없어? 시, 싫거든? 나츠키가 눈을 피한다. 별로 마음에 안 들어 할걸? 아, 아직은 별로 자신 없는 거야? 나츠키의 마음을 알 것도 같아요. 자기가 쓴 글을 남에게 보여준다는 건 자신감의 문제가 아니거든요. 오직 비츠키? 아, 그래? 오직 비츠키야?
진정한 글짓기는 자신에게 글을 쓸 때 나타나요. 독자에게 자기 자신의 취약점들을 드러내고 속마음 깊숙이 있는 것들을 꺼내 보여줄 수 있는 용기가 있어야 해요. 베텔기우스 로마네 콩티스 데스. 아, 목 아파. 어, 혀 아파. <laughs> 유리, 너도 글 같은 거 써? 니 걸 먼저 보여주면 나츠키도 용기를, 용기가 나지 않을까? 음, 유리도 자신 없긴 마찬가지인 것 같은데? 우, 난 너희들 시 읽어보고 싶은데. 잠깐 침묵이 돈다. 좋아. 나 좋은 생각이 떠올랐어. 응? 나츠키와 유리가 궁금하다는 표정으로 모니카를 바라본다. 각자 집에 가서 시를 하나씩 써오는 거야. 다음 모임 때 각자 쓴 시를 서로에게 보여주는 거지. 그럼 모두 공평한 거잖아? 음, 음. 좋아, 좋아. 하자, 하자. 게다가 새 부원도 들어왔으니까 어색한 것도 풀고 서로 친해질 좋은 기회가 될 수 있을 거야. <laughs> 진짜 호드. 호드해라. 야만스럽고 파괴적이고 얼라이언스의 영광을 바칩니다.
다른 얼라이언스와 대화하지 않는다.
그치 빈즐이? 모니카가 또다시 나에게 사, 따뜻한 미소를 보낸다. 잠깐 잠깐. 그건 좀. 에, 뭔데? 새 부원 얘기도 새 부원 얘기로 돌아왔으니 이제 직설적으로 얘기할 필요가 있다. 나 아직 이 동아리 들어온다고 안 했는데. 사유리가 들려보라고 해서 들린 것뿐이고 아직 들어온다는 결정은 안 했으니까. 아직 동아리들도 둘러볼 거고, 그리고 어... 머릿속이 새하얘진다. 그렇게 실망한 눈빛으로 쳐다보면 전 어떻게 해야 합니까? 란두인이란 도둑. 그, 그치만 제 죄송해요. 전 또. 흠. 빈즐이. 어 그러니까 어 그러니까 나, 난 틀렸어. 그런 눈으로 쳐다보면 냉정하게 판단을 낼 수가 없잖아. 그, 그래. 시 몇 편 쓰는 것만으로도 이 여자애들과 함께 할 수 있다면. 그, 그래. 좋아, 결정했어.
음... 문예부에 들어갈게. 아, 시간 뭔 시공의 폭풍 최고야 이, 이 양반이? 약 팔지 마시죠. 한 명 한 명 표정이 서서히 밝아진다. 예, 행복해. 사유리가 날 감싸안고 방방 뛴다. 어, 어이! 정말 놀랐잖아요. 진짜 컵케이크 먹으려고만 온 거였으면 정말 화냈을 거야. 맞는데? 자, 그럼 정해진 거다. 문예부에 온 걸 환영해. 아, 고마워. 자, 그럼 여러분, 이것으로 오늘의 모임 마치겠습니다. 모두 오늘 숙제 잊지 마. 실수하는 거 말이야. 모니카가 다시 나를 바라본다. 빈즐이, 난 네가 시, 난 네 시가 기대되는걸? 아니야, 이거 드립치지 말자. 주인공은 판단미스, 레알. 에헤. 그, 그래. 과연 평범하기 짝이 없을 게 뻔한 내 글쓰기 실력으로 모니카의 기대를 만족시킬 수 있을지 모르겠다. 벌써부터 부담이 팍팍 든다. 유리와 나츠키는 먹은 것을 치우면서도 다른 여자애들과 계속 수다를 떨고 있다. 이제 빈즐이 다른 일 없으면 집에 같이 가지 않을래? 어, 나 일이 많아질 것 같은데. 그러고 보니 사유리가 부활동하면서 학교에 오래 남아있는 바람에 요새 집으로 같이 간 적이 없다. 그래, 그러자. 북적북적 난죽대 의미 불명. 예! 그렇게 우리는 교실을 나서 집으로 돌아온다. 돌아오는 길에도 내 마음은 네 명의 소녀들 생각으로 가득 차 있다. 사유리, 나츠키, 유리, 그리고 모니카까지. 과연 내가 매일 방과 후 시간을 문예부에서 보내는 걸 좋아할 수 있을까? 어쩌면 여자애들 중 하나와 더 가까워질 수 있는 계기가 될 수도.
좋아. 어차피 하기로 한 거 최선을 다하면 행운이 따를지도 몰라. 철길도 한 걸음부터라고. 그럼 시부터 써봐야겠지? 시를 써보자. 맘에 드는 후원이 좋아할 만한 단어들을 골라 써보자. 내가 쓴 시를 좋아한다면 두근두근한 일이 생길지도. 뭐 이거 공약이 있어요? 뭐 이거 내가 클릭하는 게 아니라 지들이 마음대로인가봐요? 아, 어디 보자. 판사님 저는 모릅니다. 장님이라서. 브금 상태가? <laughs> 음. 자, 어디 보자. 어, 제 이름은 밝은 빈, 뭐지? 빛날 빈자이기 때문에 눈부신. 어, 어디니? 딱 내가 할 만한 게. 눈부신 상상. 어, 눈부신 상상. 희망과 찬란한 별무리. 어? 아, 잠시만. 이거 누르는 것마다 애들이, 아, 잠시만. 이거 누르는 것마다 애들 이거 혹시 가까워지는 애들이 있나요? 어? 설마 이게 공략이야? 이걸로 루트가 달라지나요? 아, 잠시만. 일단 저장해놓자, 이거라도. 유리는 부정적인 거, 나츠키는 긍정적인 거, 사유리는 먹을 거 관련 아닌가요? 아, 그래요? 아, 그러면 난 지금 나츠키인가? 우리는 그런 거 모른다, 이 인간들이. 어디, 무지개. 좋아, 나츠키 가자! 가자! 나츠키!
편안한 평화. 하늘의 의지. 어허. <laughs> 아메리카 엑스더스 인형. 나 치킨 낄 때 겁나 귀여움. 아, 그래요? 어디 보자. 팔짝팔짝. 아, 얘는, 얘 이름이 뭐였더라? 얘가 사유리였나? 역정. 아, 이거는 맞아. 얘는 유리지. <laughs> 잠시만, 먹는, 먹을 걸 하지 않았어요? 유리는? 아, 사유리가 먹을 거? 유리가 부정적인 거. 오케이, 오케이. 가와이. 해라. <laughs> 뭐를 해야 할지 모르겠다. 음? 행복. 긍정적인 거 가겠습니다, 나는. 왜냐면 딱 긍정적인 사람이기 때문이죠. 다 귀여운데, 내가 볼 때? 애니. <laughs> 따뜻한. 생기. 사탕. <laughs> 몰라. 어떻게든 되겠지. 어, 안 그래요? 안 그래요? 아, 잠시만. 이거 왜 렉 먹었어? 어, 잠시만요. 나 렉 먹었어. 한번 컴퓨터를 껐다 켜야 하나, 이거? 유리 엔딩은 일 회차부터 하는 데 편하다고 합니다. 스포노. 시스템적으로 이야기 드린, 아, 그래요? 아, 그리고 유리 엔딩, 아, 유리 루트를 가야 하나? 유리 루트를 갈 걸 그랬나? 정정? <clears throat> 어, 그러니까 유리가 뭐였더라?
부정적인 거. 혼란. 흉터. 아, 이거 아닌데? 죽음. 어? 누구야, 유리 이거 부정적이란 거. 어느 루트로 가든 so happy합니다. 금. 아니, 시스템적으로 좋다니까 나는 유리 루트로 가겠어. 아, 이거 아닌데. 타락. 울음. 아씨. 공포. 불안정한. 비윤. 에이씨. 대학살.
폭발!
한번 판타지한 것을 선택해보세요. 진행 순서는 유, <laughs> 유튜버 맘이죠. 어, 저는 유리 루트를 가겠습니다. 왜냐면 내가 처음, 뭐지? 내가 본 짤은 유리였기 때문에 정말 예쁜 짤이었어요. 아함. 근데 살짝 불안하긴 하다. 까놓고 정말. 두려움. 아씨. 무선. 불일치한. 칠치맞아. 에이씨. 뭔가 반복되는 것 같기도 하고. 고통. 아이씨. 무능력한. 고뇌. 됐다. 이쯤이면은 어, 유리 되겠죠? 안녕 빈즐이. 도망가지 않았다니 다행이야. 하하하. 에이, 그런 걱정은 하지도 마. 난 한다면 한 사람이라 적어도 약속은 지켜. 하지만 도망갈 거야. 결국 난 문예부에 돌아왔다. 내가 마지막에 들어온 사람이라 모두 벌써 얘기를 나누고 있었다. 약속을 지켜줘서 고마워요, 빈즐이. 그래, 익숙하지 않으실 텐데 이렇게 와주시고. 저희가 괜히 너무 어려운 결정을 내리게 만든 건 아닌지. 저기, 어떤 애인 줄 알고 그러는 거야? 올해 네가 동아리 따위에 관심 없었다는 걸 사유리가 말해줬어. 그리고 작년에도 네가 그냥 놀러온 건지는 잘 모르겠지만 진작에 임하지 않으면 오래 못 갈 줄 알아.
나츠키, 문예부실에 만화 컬렉션을 넣고 다닌 사람이 할 말은 아닌 것 같았는데? 뭔 만... 음. 나츠키는 모니카와 만화를 동시에 말하다가 제가 꼬여버렸다. 만화도 문학이야! 혼자 찌뿌둥해져서 꼬리를 말듯 자리에 앉는 나츠키. 기분 다 찌긋. 응? 얘들아, 걱정하지 마. 빈즐이는 자기 싫은 일만 아니면 항상 열심히 할 거야. 빈즐이 여기서 끝까지 한다고 약속해요. 어, 나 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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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서, 여, 여기서 끝까지. 아, 지금 시점에 애니로 치면 일, 일 화 첫 장이군. 음, 어, 무슨 말을 하고 있었죠? 어, 요리라던가 내 방 청소라던가. 너무 믿음직스럽네요. 끝까지 가자. <laughs> 사유리 그건, 사유리 그건 네 방이 너무 더러워서 그냥 넘어가기가 힘들어서 그랬던 거고. <laughs> 그리고 한 번은 너 집에 불낼 뻔한 적도 있으니까. 그랬었지. <laughs> 두 분 정말 친한 친구군요. 조금 질투가 날지도. 왜? 유리랑 빈즐이 더 좋은